지난 며칠 동안 전 세계를 가장 크게 흔들어 놓았던 정말 충격적인 뉴스. 바로 거대 용병 기업 바그너 그룹의 회장이며 과거 푸틴의 거의 이인자로 불렸을 정도의 최측근이었던 예브게니 프리고진이 갑자기 쿠데타를 선포하며 자신의 군사들을 이끌고 모스크바로 진격을 하던 사건으로, 거기다가 또 그게 단 하루 만에 약 천 킬로미터를 진격하면서 실제로 이후 며칠 안에 정말로 모스크바를 점령하고 푸틴을 권좌에서 몰아낼 것처럼 보이던 마치 영화의 한 장면과도 같던 쿠데타 뉴스가 지난 약 삼 일 동안 전 세계 모든 미디어를 뒤덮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나온 일부 서방 뉴스에 따르면 이 모든 것이 사실은 푸틴과 프리고진 사이 정교하게 계획되고 합의된 쇼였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며 지금 많은 관심을 얻고 있는데, 실제로 그 주장과 근거들을 살펴보면 놀랍게도 매우 신빙성이 있게 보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소개하는 그 자세한 내막에 대해 들어보신 후 직접 판단을 내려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가장 먼저 이 프리고진이라는 인물에 대해 좀 알 필요가 있는데, 생긴 건 그냥 러시아에서 흔히 보이는 머리 좀 없는 보통 러시아 할아버지처럼 생겼는데 이 사람 생각보다 엄청나게 무서운 사람입니다. 그는 크렘린 궁 안에서 공식적인 직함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지만 모든 최고 권력을 누렸던 커튼 뒤 대통령 행정 고문이었다고 소개를 하고 있고, 한편 뉴욕타임즈에서는 프리고진은 푸틴의 전폭적인 비호 아래 거대한 부와 특권을 누리게 된 러시아 부호 중 한 명인데, 그 대가로 프리고진은 전쟁에서 푸틴을 위한 어두운 서비스를 제공하던 푸틴의 비밀 무기였다고 소개하고 있을 정도로, 실제로 프리고진은 과거 뉴욕타임즈에서 다룬 기사에서 보면 공개된 재산은 약 삼천억 원에 달하지만 실제로는 그 백 배, 즉 약 삼십조 원에 달할 것으로 알려져, 그러니까 우리 제 드래곤 큰형님보다도 무려 세 배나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는 게 서방 언론들의 중론입니다. 또 그가 이끌고 있는 동유럽 최강의 민간 군수 기업인 바그너 그룹은 비공식적이긴 하지만 러시아군의 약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전력으로 분류되고 있으며, 일부에서는 바그너군은 러시아의 낙후된 공식 군대보다도 막강한 재력을 바탕으로 한 엄청나게 강력한 최신 무기들로 무장하고 있으며, 또 최근 약 십 년 넘게 러시아가 치렀던 거의 모든 전투에 참여하면서 엄청난 실전 전투 실력까지 보유하고 있는 매우 무서운 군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그런 최강 바그너 용병의 수는 현재 대략 이만 오천 명에 달합니다. 그 바그너 용병들은 잔혹함으로도 매우 유명했는데, 이들은 보통 과거 푸틴이 우크라이나나 러시아에 대항하는 작은 국가들을 무력으로 진압하는 과정에서 가장 먼저 들어가 싸우며 압도적 화력과 공포로 상대를 진압했던 것으로 유명했던 군대로, 각각의 전투가 끝날 때마다 심각한 수준의 전쟁 범죄로 인해 전 세계의 지탄을 받았던 악명 높은 이들입니다. 그렇게 뉴욕타임즈에서 지적한 것처럼 그는 푸틴의 어두운 일을 처리하는 검은 칼로 일하며 푸틴의 전폭적인 신임을 얻었고, 그리고 또 푸틴을 향한 그의 충성도 역시 너무도 대단해서 뉴욕타임즈는 그가 아마도 다음 국방장관이 되거나 또는 푸틴 이후 러시아의 새로운 일인자로까지 부상할 수도 있다는 전망을 내놓았을 정도로 러시아 권력에 있어 핵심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가 갑자기 우크라이나랑 싸우라고 보내놓았더니 갑자기 총구를 모스크바 쪽으로 틀고서는 그것도 만천하에 아예 쿠데타 선포까지 한 상태로 진군을 해온 것이 지난 금요일 밤까지의 상황이며, 또 그런 갑작스러운 상황 때문에 놀란 세계 언론들이 채 그 상황을 정리해 보도하기도 전에 이거 무슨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단 하루 만에 또 갑작스럽게 그 쿠데타를 멈추고 자기 병사들에 대한 사면 조건과 프리고진 자신은 벨라루스로 망명하는 것을 조건으로 모든 사태가 일단락된 것이 현재까지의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서방 언론들은 한 목소리로 이번 쿠데타는 푸틴과 러시아 몰락의 시발점이 되었으며 지금 푸틴의 권력은 크게 약화되었다는 분석 소식을 앞다투어 내놓고 있는데, 다른 한편에서는 그것과는 전혀 다른 분석을 내놓고 있어 크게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영국의 대표 언론 중 한 곳인 메일 온라인에서는 과거 미국 씨아이에이에서 활동했던 분석가의 인터뷰를 공개하면서 이 모든 사단이 전부 푸틴과 프리고진이 계획하여 벌인 쇼라고 폭로했습니다. 일단 그 기사 내용을 좀 살펴보면 과거 씨아이에이에서 활동한 분석가 레베카 코플러는 이 모든 것이 staged, 즉 무대 위에서 펼쳐진 한편의 연극처럼 벌어진 쇼였으며 이건 푸틴과 프리고진이 orchestrated, 즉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지휘를 하듯 계획하여 진행한 일이라고 주장을 했는데, 그녀는 지난 토요일 미국의 폭스 뉴스와의 인터뷰에서도 밝혔던 것처럼 푸틴은 이번 급작스럽게 시작된 가짜 쿠데타가 신속히 포기되는 것을 국민들과 전 세계인들에게 보여주며 서방의 분석과는 달리 오히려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려는 속셈이었고, 결과적으로 그의 목적은 지금 상당 부분 달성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그 외 다른 언론들에서 제기하고 있는 일종의 음모론, 즉 어째서 이번 쿠데타가 전 세계를 속이며 푸틴과 프리고진이 벌인 가짜 쇼였는지에 대한 그 근거들을 살펴보면 의외로 그 설득력이 꽤 높습니다. 첫째, 이번 쿠데타가 벌어진 지난 금요일은 브뤼셀에서 나토 주요국들이 정상회담을 가지는 시기와 일치했고, 그 회담에서는 러시아에 대한 한층 더 높은 군사적 제재와 심지어 선제 공격까지 논의될 예정이었는데, 이번 갑작스런 쿠데타로 회담 자체의 목적도 혼란스럽게 하고 또 해당 회담으로부터 전 세계인들의 관심을 멀어지게 하여 결국 이번 브뤼셀 나토 정상회담의 아젠다가 이루어지지 못하게 하였다는 점. 둘째, 쿠데타가 발발한 직후 바그너 용병들은 단 하루 만에 무려 천 킬로미터의 거리를 진격할 수 있었는데, 아무리 대다수의 병력이 전방에 배치되어 있다고는 하더라도 푸틴 입장에서는 가장 먼저 이 쿠데타를 초기에 진압하기 위해 군사력을 집중해 막았을 것인데도 실제로는 아무런 저항도 그 어떤 전투도 없이 바그너의 전 병력이 하루속 천 킬로미터의 속도로 진군하도록 내버려 두었다는 점. 참고로 여기서 잠깐 세계 전쟁사 역사 공부를 조금 해보자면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의 인민군이 남침을 한 속도가 하루 대략 십 킬로미터였고 이후 총은 없고 대신 꽹과리와 깃발로 무장한 채 그저 대가리수로만 밀고 내려와 아군의 총알 숫자를 걱정하게 하였던 천구백오십일 년 중공군의 그 인해전술 공격의 속도가 하루 십오 킬로미터.
임진왜란 초반 일본 제일 군이 부산에 도착한 후 단 이십 일 만에 한양으로 진격하며 우리 런조를 깜짝 놀라게 하며 달리게 했던 것이 하루 이십이 킬로미터였으며 그 유명한 이 차 대전 당시 독일군의 전격전의 평균 속도가 하루 사십오 킬로미터였고 철갑을 두른 말을 타고 달렸던 우리 고구려군의 철갑기병 개마 무사들의 평균 진격 속도가 대략 하루 칠십 킬로미터로 알려져 있어 국산 바이오 전차가 독일산 기계 전차보다 빠를 수 있다는 놀라움을 보여주고 있는 반면 그런 개마 무사들을 군뱅이처럼 만들어 버리는 전성기 시절 몽골 기병들의 속도가 하루 최대 백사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지금까지는 전세계 최고 기록으로 남아 있었지만 이번에 바그너 용병들이 하루에 천 킬로미터를 주파하면서 새로운 세계 신기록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번 쿠데타가 쇼였다는 근거로 주장되고 있는 세 번째 이유는 보통 쿠데타는 거사의 성공을 위해 은밀하게 진행되는데 그래서 그 거사가 성공하거나 또는 실패하고 나서야 언론들을 통해 세상에 보도가 되는 게 일반적인데 반해 이번에는 프리고진 자신이 아예 시작할 때부터 자기 입으로 이제 쿠데타 시작할 것이라고 전 세계에 알리면서 시작했다는 것도 엄청나게 이상한 부분인데다 넷째로 무엇보다 그게 단 하루 만에 그 금요일과 토요일 사이 아무 전투도 없었고 또 아무것도 바뀐 게 없었음에도 갑자기 프리고진이 쿠데타를 포기하는 선언을 하면서 그것도 격하게 환영받을 우크라이나가 아닌 푸틴의 앞마당이나 다름없는 벨라루스로 망명을 갔다는 점이 사실은 이번 쿠데타가 나토의 정상회담을 방해하고 전 세계인들의 이목을 돌리기 위한 것, 즉 최근 크게 반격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도되고 있는 우크라이나 군에 대한 소식과 또 전쟁 물자 부족 등 여러 면에서 밀리고 있다고 비춰지고 있는 러시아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으로부터 관심을 돌리기 위한 일종의 충격요법이자 깜짝 쇼였다는 분석과, 그리고 이게 어쩌면 가장 중요한 이유인데 지난 금요일 푸틴이 가장 총애하던 프리고진이 반기를 들고 자신의 강력한 군대와 함께 모스크바로 진격하며 당시에는 정말 실제로 앞으로 며칠이면 당장 푸틴이 권좌에서 끌려 내려올 것처럼 보였던 상황을 만들어 러시아군 내에서 그런 프리고진 쪽으로 빠르게 붙으려는 움직임을 보인 내부의 적이 그 모습을 드러내게 만들어 색출하려는 일종의 함정 계획이 이번 가짜 쿠데타 소동으로 푸틴과 프리고진이 얻으려고 했던 진짜 결과였다고 최근 몇몇의 전문가들에 의해 주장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일부에서는 프리고진이 이렇게 아무런 성과도 없는 무의미한 쿠데타를 일으키며 그 결과로 자신이 러시아에서 쌓아올린 모든 부와 권력을 허무하게 포기하는 결정을 내린 것도 쉽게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말하며 더더욱 이번 쿠데타는 한편의 잘 짜여진 연극이었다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니면 최근 대다수의 언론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것은 정말 프리고진이 갑자기 정신이 좀 이상하게 되어서, 아니면 뭔가 푸틴에게 쌓인 게 있어서 감정적으로 일으켜버린 사건일 수도 있습니다. 그건 아마도 앞으로 며칠을 더 두고 보고, 무엇보다 푸틴이 지금 벨라루스로 망명한 프리고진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두고 보면 그 진실이 드러날 것 같습니다. 한편 이번 프리고진의 쿠데타를 보면서 너무도 무서운 기시감을 느끼게 되었는데, 왜냐하면 프리고진은 원래부터 군인 출신도 아니었고 바로 요리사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어릴 적 원래 스키 선수를 꿈꿨지만 별로 소질이 없었던지 결국 운동선수로서의 꿈을 이루지 못했고, 십팔 세부터 절도 등 다양한 범죄를 저지르는 바람에 거의 십 년 정도를 복역하다가 천구백팔십팔 년 출소했지만, 무일푼이었던 그는 당시 그가 할 수 있었던 유일한 일, 거리에서 핫도그를 파는 장사를 했는데 그게 갑자기 너무 잘 되면서 큰 돈을 벌기 시작하며 이후 러시아 곳곳에 자신의 핫도그 지점을 내는 것은 물론 다른 요식 관련 사업에도 빠르게 진출하고 성공하면서 러시아 최고의 요식업 사업가로 성장하게 되었는데, 자신의 고급 요식업 체인 중 한 곳인 뉴 아일랜드에 푸틴이 자주 찾은 것이 인연이 되어 우선 러시아 군대에 군대 급식을 대는 계약을 따낸 후 푸틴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얼마 지나지 않아 러시아 군대 전체 급식의 구십 퍼센트까지 공급하게 되면서 이후 푸틴의 요리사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말하자면 벼락 출세를 하게 된 케이스로 그 성장 끝에는 이렇게 쿠데타까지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그의 이런 성장 과정을 알게 되면서 이것과 너무도 유사한, 마치 평행 우주를 보는 것 같은 두려움이 느껴지는 한 사람의 얼굴이 떠올랐는데, 바로 우리나라 요식업의 하느님이자 설탕교주 백주부입니다. 아직까지는 너무도 감사하게도 그는 그저 대한민국 요식업계를 정복하는 데 만족하고 있지만, 지금까지 그가 축적한 거의 종교 수준의 그 엄청난 수의 주부 팬들과 지금 벌써 육백만 명을 향해 달리고 있는 무시무시한 유튜브 구독자 수, 그리고 저를 포함 그 가성비 쩌는 빽다방 없이는 살 수 없는 이 땅의 모든 설탕 중독자들을 이용해 언젠가는 그가 설탕 쿠데타를 일으키지 않을까 하는 정말 쓸데없는 두려움이 들었습니다. 이 모든 게 그저 기우이기를 바라며 이번 쿠데타가 진짜든 아니면 쇼였던 간에 빨리 그쪽 상황이 평화롭게 잘 정리가 되어 유럽 그리고 전 세계에 다시 안정과 번영의 시기가 찾아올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Sun up, sundown. I know now.